사탄의 세력과 여자의 자손과의 전쟁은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앞장 12장 17절 말씀입니다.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그렇습니다. 이 전쟁은 우리가 앞에서 묵상했듯이 총칼로 싸우는 전쟁이 아니라 말의 전쟁, 논쟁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전쟁은 에덴 동산 이후로 한 번도 끊이지 않고 지금까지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때에 한 짐승이 바다에서 올라옵니다. 어디에서 온다고요? 바다. 바다가 어떤 곳일까요? 그저 짐승이 살고 있는 거처다 이렇게만 정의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다는 짐승이 점령한 세상을 의미하는 겁니다. 뒤에 17장 15절 말씀입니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아멘. 바다와 같은 세상을 의미하는 겁니다. 사실 용이 점령하려고 했던 하늘이 있었습니다. 실패했지요. 또 지금은 용이 짐승과 함께 땅을 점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과 연계해서 바다는 짐승, 곧 사탄의 세력이 이미 점령한 세상을 의미하는 겁니다. 짐승이 점령한, 사탄이 점령한 이 바다와 같은 세상에는 일반 세상 사람들도 있지만 짐승의 포로가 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신앙을 지키지 못하고 짐승의 종, 사탄의 세력이 되고만 포로들도 있습니다. 반면에 포로 생활을 하면서도 짐승에게 굴복하지 아니하고 자기에게 있는 말씀으로 어떻게든 인내하며 싸우려고 애쓰는 그런 포로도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이슬람 문화권에 있는 지하교회, 저 중국과 북한에 있는 지하교회를 빗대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슬람, 북한, 중국 이런 나라들이 바다라면 그 바다 안에 신앙을 지키는 포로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 짐승은 그 바다 사역을 하면서 그저 하는 것이 아니라 용으로부터 권세를 받아서 바다 사역을 합니다.
2절 말씀입니다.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여기 나오는 주었더라 라는 말은 현재형이 아니라 과거형으로 쓰였습니다. 과거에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고 바다 사역을 하게끔 시킨 겁니다. 그렇다면 짐승은 어떤 바다 사역을 했겠습니까? 먼저는 바다가 영원히 악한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유지하는 것이 이 짐승의 첫 번째 사역이죠. 또 하나는 그 바다 속에 있는 포로들 중에 신앙을 지키며 끝까지 자기와 싸우고자 하는 그 성도들과 싸워서 그들을 굴복시키는 것이 이 짐승의 바다 사역의 두 가지 핵심인 겁니다. 그런 바다 사역을 하던 짐승이 땅 위로 올라옵니다. 1절 2절 말씀입니다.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어떻습니까? 듣기만 해도 읽기만 해도 섬뜩하지 않습니까? 표범과 같이 날렵하고 주저하지 않고 곰처럼 우직하여서 한번 밟으면 그 누구도 벗어날 수 없고 사자의 입 같아서 한번 물면 그의 먹이가 되고 마는 이렇게 무시무시한 짐승이 바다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7장에서는 네 짐승이 나오는데 각각의 짐승으로 구분되어 있다면 계시록에 있는 이 말씀은 그런 무서운 모습을 가진 한 짐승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짐승에게 상처가 나 있습니다. 어떤 상처일까요? 3절 말씀입니다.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머리가 상하여 죽게 되었답니다. 그 막강한 권세를 가진 짐승이 머리를 상하여 죽을 지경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납득이 됩니까? 아니, 이 땅에 누가 그 짐승에게 상처를 낼 수 있단 말인가? 상처 부위가 어디라고요? 머리라고 합니다. 1절 말씀에 보면 그 머리에 뭐가 있다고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이 새겨져 있지 않고 다른 이름들이 거기에 새겨져 있습니다. 구원의 길은 하나님 예수가 아니라 다른 길이야. 정말 그렇습니까? 사도행전 4장 12절에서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잖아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알고 믿는 것은 오직 예수의 이름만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이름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짐승은 다른 이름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랬던 그 머리가 상처를 입은 겁니다. 이쯤 되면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누가 감히 짐승의 머리에 상처를 냈던가? 누가 감히 짐승의 머리에 상처를 낼 수 있단 말인가? 누가 상처 냈겠습니까? 우연한 사고겠습니까? 질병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뒤쪽에 14절에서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 그렇습니다. 이 짐승은 뭐에 당했다고요? 칼에 당했답니다. 칼이 뭘까요? 성령의 검 말씀입니다. 바다에서 바다 사역을 하고 있던 이 짐승이 누군지는 모르지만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그 머리를 상하게 된 겁니다. 도대체 누가 짐승의 머리를 상하게 했단 말일까요? 창세기 3장 15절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자의 후손 중에 성도가 그 머리를 상하게 한 것입니다. 머리에 상처 입고 죽을 지경에 이르렀던 이 짐승이 놀라운 역사를 펼칩니다. 3절 말씀입니다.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이 사탄의 세력은 바다에서 죽을 것만 같았는데 땅 위에서 용과 함께 있으니 사탄의 세력과 결집을 하니 막강한 힘이 생겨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탄의 세력들도 이렇게 똘똘 뭉쳐서 우리 성도들에게 대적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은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모래알처럼 다 내 팔 내 흔들고 네 팔 네 흔들고 이게 아니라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도 하나로 뭉쳐야죠. 뭉칠 수 있어요. 왜요? 하나님이 한 분이고 말씀이 하나이기 때문에. 말씀과 하나님을 바르게만 부여잡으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가 되는 겁니다. 여기 있는 사람이나 저 미국에 있는 사람이나 아프리카, 미얀마, 캄보디아에 있는 사람들이나 말씀을 기준으로 삼으면 모두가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짐승은 이렇게 치유하고 회복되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치유하고 회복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만이 아닙니다. 사탄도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많은 치유와 회복들이 과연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는 것인지 아니면 사탄이 먹잇감으로 주는 건지를 우리가 분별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짐승이 자기 상처를 자기가 치유하는 것을 온 땅이 바라봅니다. 온 땅은 어떤 반응을 보였겠습니까? 3절 4절입니다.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놀랍게 여기고 용을 따르고 짐승을 따르고 또 용과 짐승을 경배한답니다. 온 땅의 사람들이 왜 그렇게 할까요? 이 짐승과 사탄을 통해서 자기의 욕망을 이루고 싶어하는 갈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갈망을, 욕망을 잘못 설정했기 때문에 이 짐승을 따라가고 경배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소망을 하나님께 두면 우리에게 나타나는 많은 일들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을 뿐더러 세상의 것에 경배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고 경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도 바르게 세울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기 상처를 치유한 이 짐승은 용으로부터 아주 막강한 무기를 공급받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짐승의 머리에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새겨진 것이 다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바다와 같은 세상 속에서 신앙을 지키는 성도들의 말씀의 칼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권세와 능력과 물질과 환경 좋은 성공들을 보여주면 다 정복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신앙을 지키는 사람들이 칼을 들이대니 이 짐승이 상처를 입을 수밖에 없었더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짐승에게 어떤 무기를 주느냐? 적극적인 공격을 할 수 있는 아이템, 공격 무기를 줍니다. 그 무기가 뭔 줄 아십니까? 바로 말하는 입을 주십니다. 5절 말씀입니다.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그렇습니다. 짐승이 받은 무기는 말하는 입입니다. 어떤 말을 하는 입을 받았다고요? 과장된 말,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는 입을 받았답니다. 과장된이라고 표현한 것은 오만한 말을 한다는 겁니다. 일종의 사기, 가스라이팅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야, 이 목사, 김장로, 최권사, 아, 당신들이 이 교회 주인이지. 당신들이 이 세상에서 성공해야지. 누가 성공하겠어? 당신들 할 수 있어. 야, 너의 능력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지.
이렇게 과장하고 오만한 말들을 우리에게 해줌으로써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를 의지하게끔 만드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짐승이 입을 통해 내뱉는 말들입니다. 신성모독이라는 것은 거짓 복음과 거짓 진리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막강한 공격용 아이템을 받은 이 짐승이 드디어 입으로 공격을 시작합니다. 6절 말씀입니다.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짐승은 자기가 받은 그 말하는 입으로 먼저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공격합니다. 비방이라는 단어와 신성모독이라는 단어는 사실은 헬라어로는 같은 단어입니다. 구분해서 이렇게 번역을 했지만 같은 의미로 쓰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을 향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보이고 망령되이 일컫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하늘 장막, 어디요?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모독하고 비방을 합니다. 지금 짐승은 하나님과 교회 성도들을 동일시하는 겁니다. 사실은 하나님도 하나님과 교회를, 성도를 동일시해드렸습니다. 사도행전 9장 5절에서 사울을 향하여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라고 하면서 교회와 예수님, 성도들과 예수님을 동일시했더랬습니다. 이렇게 짐승이 먼저 입으로 하나님을 모독하고 그 다음으로는 성도들과 본격적으로 싸우게 됩니다. 어떤 싸움? 말의 싸움입니다. 7절입니다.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지상교회의 성도들과 논쟁을 벌인다는 겁니다. 이 논쟁에서 이기면, 승리하면 영생의 은혜를 누리지만 지면 지옥으로 가는 끔찍한 일을 당하게 되는 생명을 담보로 한 전쟁입니다. 어쩌면 총칼로 들고 싸우는 그 전쟁보다 더 무시무시한 전쟁입니다. 지난번에 머리에 새겨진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로만 소극적으로 공격했던 이 짐승이 이번에는 말하는 입으로 적극적으로 성도들을 공격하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지난번에 우리 주인 되신 용께서는 하늘 전쟁에서 패하여 땅으로 쫓겨났는데 이 짐승은 전쟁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이 짐승이 어떻게 성도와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었겠습니까? 성도라면 당연히 성도들이 이겨야 하는데 왜 성도들이 패했겠습니까? 짐승은 자기의 문제가 뭔지 자기의 약점이 뭔지를 보완해서 막강한 공격력을 준비해서 나왔는데 성도들은 아무것도 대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의지해서 회개도 철저하게 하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드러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짐승과 성도들의 싸움에서 성도들이 지고 만 겁니다. 승리한 짐승은 온 땅으로부터 경배를 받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얼마나 두려운 말입니까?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는 자가 짐승을, 사탄을 경배합니다. 사탄을 경배하는 자가 또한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자들입니다. 거꾸로 우리는 지금 짐승 사탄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하잖아요. 우리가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경배한다면 우리는 생명책에 이름이 새겨져 있는 사람입니다. 다만 그 생명책에서 사울처럼 이름이 지워지는 일이 없도록 우리는 날마다 깨어서 말씀 묵상하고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9절 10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아멘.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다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선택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신앙을 지키느라고 사탄의 포로가 되어도 말씀으로 맞서 싸울 것인지, 신앙을 지키지 못하여 사탄의 포로가 되어 끝끝내 사탄의 종, 악한 세력으로 전락하고 말 것인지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신앙을 지키느라 죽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우리 주님이 약속하신 영생을 누릴 것인지, 신앙을 지키지 못하여 사탄의 거짓 복음, 거짓 진리에 허무하게 속아 넘어가서 세상 나라로 떠내려가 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삶을 살 것인지 우리가 선택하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성도라면 당연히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선택하겠죠. 우리는 다 그걸 선택한 성도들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탄의 포로가 되어 사탄의 종이 되는 것이 아니라 사탄의 거짓 복음, 거짓 진리에 찔려 허무하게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포로, 하나님 말씀의 포로가 됩시다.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죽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거듭남으로써 짐승의 권세를 무찌르고 하나님 권세 속에서 살아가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됩시다. 아멘.